총을 쏘는 적들이 보였습니다 예, 적이 있었죠 지난해 탈레반은 봄대공세를 벌여 아프간 남부 일대를 장악했다 예, 저쪽에서 저희한테 총격을 가했죠 남부 거점인 칸다하르를 빼앗기 위한 공격이었다 그첫 그룹을 던져! 던져! 나토군은 반격했다. 여름과 가을에 걸친 교전 끝에 탈레반은 퇴각한다. 조직원 천 명을 잃었다는 보도도 나왔다. 지난해 겨울. 취재팀은 칸다하르 북부에 자리 잡은 나토군 전진 기지와 카불의 나토군 사령부를 다시 찾았다. 칸다하르 북부의 마르텔로 전진 기지입니다. 캐나다군 100여 명이 주둔 중이죠. 이곳에서부터 120km 떨어진 칸다하르까지는 나토군 기지가 없습니다. 캐나다군 120명은 칸다르로 가는 길목을 지키기 위해 마르텔로 기지에 배치됐다. 첩보에 따르면 기지 부근엔 수백 명의 탈레반 조직원들이 활동 중이라고 한다. 무기도 월등히 좋고 정찰기, 전투기 지원도 받을 수 있지만 병사들은 늘 불안하다. <목소리> 3킬로미터쯤 떨어진 산등성이에 아프간인 여 명이 보인다. 탈레반 정찰병일지도 모른다. 부상자가 발생했다는 탈레반의 무전이 도청됐지만 정확한 상황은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캐나다군의 임무는 칸다하르로 가는 길목을 지키는 것 외에 한 가지 더 있다. 이 임무를 맡은 건 베스콘 하사다. 하사가 병사들과 함께 주민들을 만나러 간다. 부근의 민심을 나토군 쪽으로 돌려놓기 위해서다. 기지 바로 옆에 있는 엘바크 마을부터 둘러본다. 서른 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마을이다. going to let him know that we're still working on his generators and we plan to have them back within two to three days because we're still trying to find parts. On the upside, you can let him know that within a week he should be receiving some more material. They asked for corn, they asked for bean, they asked for fertilizer and wheat. Didn't get anything. 과거 이곳은 탈레반의 활동 무대였다. 나토군은 탈레반의 영향력을 차단하고 싶어하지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 탈레반의 공세가 재개될 게 확실한 봄이 오기 전에 이곳의 민심을 돌려놔야 하기 때문이다. We have a problem of water because we are taking water for the drinking from this uh, water. I know, I know, and and we're working on it, and uh, I understand his problem and his needs. And again, I'm going as fast as I possibly can and trying to get them the help that they need. Sir, so what about the reservoir which uh, Abdullah demanded from you guys? The Ab reservoir? Abdullah. Reservoir, yeah. 주민 지원 지시는 아프간 주재 나토군 사령부에서 직접 내려온 것이다. 카불의 아프간 주둔 나토군 사령관 데이비드 리처즈는 주민 지원 사업이 군사작전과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말한다. 아프간 정부와 나토군의 승리를 바라는 대다수 아프간 국민들에게 탈레반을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동시에 아프간 정부와 나토군이 승리하는 게 주민들한테도 이득이라는 점을 납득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주민 지원 사업을 벌이고 있죠. 군사작전만으로는 승리를 거둘 수 없다고 생각한 리처즈 중장은 재건사업 활성화를 위해 지방 재건단의 숫자를 늘릴 계획이다. 오늘은 파키스탄과의 접경지역인 누리스탄 주에서 지방 재건단이 발족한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실패하면 역사책에 실패의 기록이 남겠죠 하지만 성공하면 승리의 초석으로 기록될 겁니다 물론 실패 기록에 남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게 바람이죠 누리스타는 아주 위험한 지역이다 이곳 산악지대는 탈레반과 알카이다의 소나기에 들어가 있다

And I ask that the people of Nuristan province welcome and work with the troops. They are here, as we all are, to help Afghanistan rebuild itself after the many years of instability and destruction. We hope that the peace and security will come well, in Afghanistan. Teamwork, teamwork. That's <laughs> all the teamwork. Thank <laughs> you. Yeah. Bye-bye, thank you very much. Take care. 마르텔르 기지의 병사들은 칸다하르에서는 트럭을 기다리고 있다. 주민들한테 줄 물건도 함께 온다. 아사는 펌프를 고쳐주겠다고 약속했다. But, uh, <laughs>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한다. 탐지견이 화물 운반 트럭에서 폭발물 냄새를 맡은 Light. 것이다. 냄새가 감지된 건하란 트럭 하나지만 나머지 트럭도 전부 돌려보낼 겁니다 전 탐지견을 믿습니다. 냄새를 맡았으면 문제가 있는 거죠 화가 나죠. 이틀 전부터 주민들한테 부품이 온다고 했거든요 주민들하고 한 약속은 꼭 지키고 싶은데 당분간 펌프를 고치긴 어렵겠어요

점마 플러그 부입에 나선 소대원은 모두 20명이다. 넓게 의 장갑차가 150km 이상을 지나가야 하는 고속도로는 지뢰 공격과 차살 폭탄 테러가 자주 발생하는 곳이다. 이 친구들하고 칸다흐르 공군 기지로 가다가 테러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테러범은 장갑차로 돌진했고 제가 탄 차엔 파편이 쏟아졌습니다. 그때 생각이 계속 머리에 떠오르네요. 전에도 테러가 발생한 적이 있는 지점이었죠. 아프간에서 전사한 캐나다군은 40명이 넘는다. 장갑차들이 칸다르 외곽에 도착했다. 이것도 자살 폭탄 테러가 자주 일어나는 지점이다. 지난해 발생한 자살 폭탄 테러는 2005년의 다섯 배였다. 나토군 병사들에게 주변의 자동차는 모두 잠재적 위협이다. <놀람> 점화 플러그를 살아간 데스권 하사는 허탕을 쳤다. 여기는 점화 플러그를 파는 곳이 없다네요. 칸다르에 어디에 가야 살수 있는지를 알아봐야 할것 같습니다. So you want me to go into town and see if I can get parts or like isn't there a, some sort of supply chain that the PRT can use to do that? As soon as we're stopped we're pretty vulnerable. That's a problem. pass that message on. Bye. What do you s a y We're not going to Kandahar. I knew that. 저마 블로그 구매 작전은 40분 만에 취소되고 캐나다군인들은 아무런 수확 없이 마르텔로 끼지로 돌아간다. There we go. 하지만 경찰 팀은 아직 긴장을 늦출 수 없다. 너무 빠르거나 너무 가깝게 접근해 오는 차량이 있으면 병사들은 경고 사격을 하게 돼 있다. 경고 사격에 놀란 트럭 한 대가 도로 옆으로 굴렀다. 아프간인 하나는 중상을 당했다. 영국군 출신인 지제 팀의 카메라맨이 캐나다군 위생병의 응급처치를 도와주러 달려간다. 잠시 후 구조 헬기도 도착했다. 부상자는 칸다하르의 군 병원으로 실려간다. 각관의 민심을 얻기 위해 생명의 위협까지 물었던 캐나다군 병사들에겐 여러모로 풀리는 게 없는 날이다. <웃음> <웃음> 오늘도 되는 일이 없네요. <laughs> Sorry, sir. A um, couple of points. Uh, first, uh, there was an incident uh, today, um, a rules of engagement escalation, which two locals were unfortunately killed in that and two injured. Uh, just one addition to that is there was a Sky News camera team uh, with the patrol. At the moment, they don't know what footage came out of the, the incident itself. EV, was it? Or... it was a fear of a suicide bomb, was it? The, the fear was it was a suicide but they didn't. 민간인 오인 사격이 발생하면 아프간 기자들의 집요한 질문 공세를 받아야 한다. 민간인 사망 관련 질문이 나오겠죠. 솔직히 답변하고 사과도 한 뒤에. But remind And a big welcome. I'm sorry I'm late. Do sit down. You mentioned the development project that are really winning the heart of the people. But there is one significant element is still missing. This is on the spot killing. Since a month, two MOV full of foreign troops knocked on the door, asked him, Are you Ali di Ibrahimi? And the guy said yes. They asked the commander to lay down on the ground. And they shot him seven bullets and the went away. I can only tell you how uh, annoyed, angry, and sorry I am for that sort of incident. The incident was repeated in charasab two weeks ago. Mm. They went to a house, surrounded the house, and they hung the guy over a tree and shot him. The nation concerned with those two incidents uh, has investigated them, and they, the soldiers are. <목소리를 받는다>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비난하는 사람들한테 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민간인을 죽이러 왔겠냐고요? 아니죠. 우리는 재건과 적절한 통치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해 주러 왔습니다. 마르텔러 계지의 베스콘 하사는 지지부진한 엘바크 주민 지원 사업에 실망하고 있다. 펌퍼 소리가 계속 연기되자 베스콘 하사는 다른 지원 사업을 계획했다. 무료 진료소다. 하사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다시 마을로 내려간다. 하지만 또 문제가 생겼다. 엘바크 마을 주민 하나가 미군 특수부대에 연행된 것이다. 탈레반 조직원이란 의혹 때문이다. Okay, um, can you let him know that uh, on Sunday at uh... 미군의 주민 억류는 지금까지의 공든탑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미군의 주민 공든탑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Huh. Can you help me with that guy to release him from the special forces? after you are I know you can do that. <laughs> Unfortunately, that's out of our league. We can find out information, like we can find out how he's doing and like where they've taken him. But upon releasing him, that's. That's out of our jurisdiction because the U.S. guys came in the special forces. We have nothing to do with that when they came out here. You can also let them know that uh, on Sunday there's a pos possibility, possibility that we'll be giving out material aid for the winter coming up, clothing, and also you can let them know that we'll be returning the generators that we took from from most of the villages around here. 주민들과의 관계는 조금 나아진 것 같지만, 이번엔 동료들의 불만을 제기한다. 주민 지원을 이해하지 못하는 동료는 많다. any information on them have they I told you where the taliban are well i haven't any gotten leaders? that detail i haven't gotten into that much detail right that's where so they like you more than they like the americans how has that gotten us any further ahead well, we're, we're getting the trust. That's one of the things that we come out here is to gain the trust of the population. If I understand your side too, where you're dealing with the Taliban. But just to come in here blatantly and just say, like, everyone's Taliban, everyone should die, and all this, is just, yeah. it's just just completely wrong. Like you have to have some education about coming into this place and, and knowing what you're getting into. 아사는 주민 지원 사업을 확대할 생각이다. 그래서 오늘은 북쪽으로 50km 떨어진 마을을 찾아간다. 하지만 출발 직후 비가 쏟아졌고 잠시 후 상황은 더 나빠진다. some okay? mechanical difficulties. t h 장갑차 고장 때문에 새 마을을 개척하는 작전은 취소된 병사들은 해가 지기 전 서둘러 기지로 돌아왔다. 계획들은 모두 틀어지자 베스콘 하사는 무려 진료소의 마지막 희망을 거한다. <laughs> 진료소는 잘될것 같아요. 군에 협조하는 마을을 위해 뭔가를 해줄 기회죠. 지방 재건단의 첫 번째 주민 진료라는 의미도 있고요. 하지만 주민들이 방문하면 탈레반이 기지를 공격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다. 사람이 많이 오니까 신경이 쓰이죠. 운이 좋으면 별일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문제가 커질 겁니다. 진료를 받으러 온 주민들은 생각보다 많다. 탈레반에게 보복을 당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찾아온 사람들이다. <laughs> 나타구는 이런 식으로 주민들의 민심을 돌리고 싶어한다. <laughs> 하지만 일은 순조롭지 않다. What happened is the doctors have no more medication to see everyone. I apologize for having brought them all the way out here, not having enough medication. Next time, we will do our best to treat them all. What I can offer them is the food that we have here. They can take the food.

다른 마을은 여전히 굶주리고 탈레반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무리에 찔려 다음 날 마르텔로 전진기지는 폐쇄 명령을 받았다. 칸다우르 외곽 전투부대의 병력 지원이 시급하기 때문이다. 베스건 하사의 주민 지원 사업도 이렇게 끝났다. 이제 부대는 떠나고 주민들은 남게 될 것이다. 아, 보복을 당할 가능성이 높죠. 나토군과 접촉하고 협력을 했으니 아, 엘바크 주민들은 어떤 식으로든 탈레반의 보복을 당할 겁니다. 아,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겠군요. 나토군한테 도움을 받고 싶어도 계속 주둔할 거란 보장이 없으니 말입니다. 네, 어려운 상황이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를 원하는 주민들을 두고 떠나야 하는 게 아쉽죠. 며칠 후 캐나다군은 마르텔로 전진 기지에서 철수했다. 지역은 영국 국방위원회는 아프간 전이 실패하기 시작했다는 보고서를 제출했다. 지지부진한 재건 사업과 민심 위반은. 나토군과 아프간 정부에 점점 더큰 부담이 될 것이다.